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와우 전략분석실 삼 회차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게임캐스터 최강원이고요. 도움 말씀엔 오늘도 조태한 해설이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와린이와 댕댕이의 경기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조합부터 살펴볼까요? 와린이 팀입니다. 주술사, 흑마법사, 전사의 조합으로 나왔고요. 댕댕이는 성기사, 흑마법사, 사냥꾼의 조합으로 나왔네요.
네, 와리니 팀 같은 경우에는 무기전사, 파괴흑마법사, 그리고 보건술사로 구성된 조합입니다. 이 조합의 가장 큰 특징은 무기전사의 강력한 치감기인 무기연마를 통해서 너더리 선수가 프리하게 딜링을 할 수 있는 타이밍에 강력한 치감기를 동반함으로써 어떤 찬스를 잡았을 때 딜로 밀어서 잠금 해제를 할 수 있는 그런 조합이라고 할 수 있고요. 댕댕이 팀 같은 경우에는 생존사냥꾼, 고통흑마, 그리고 신성성기사로 구성된 조합입니다. 이 조합의 키 플레이어는 이제 치킨잭 선수, 이 선수의 매즈를 통해서 찬스를 만들어가는 조합이기 때문에 댕댕이 팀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무난하게 매즈를 살려서 플레이할 수 있는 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양 팀의 결승전 첫 번째 세트 주요 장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중반 부분인데요. 일단 셀렉트의 응격이 먼저 켜졌습니다.
네, 셀렉트 선수의 응격과 너더리 선수가 악영을 키면서 서로 이제 맞딜을 하는 장면인데, 이 장면에서 이제 셀렉트 선수가 매즈를 당한 직후에 공격적으로 아라즈네 선수를 매즈를 하러 들어갑니다. 이제 응전사를 키고 심판의 망치에 덕까지 이어지면서 이때 너더리 선수가 잘 빠져줬어요. 잘 빠져줬지만 아라즈네 선수와 시야가 공유가 되지 않으면서 여기서 힐이 많이 비는 타이밍이 있었거든요. 근데 역으로 이제 뉴페이스 선수는 보호의 손길 받으면서 안정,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장면이고, 이 장면에서 이제 아라즈네 선수가 정신고리를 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배력 쿨기가 돌아가는 상황이어서 힐링을 올리다가 차단을 정타로 맞고 정신고리를 시전하지 못하고 너더리 선수가 마무리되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이 장면 같은 경우에 정신고리를 먼저 사용을 했으면은, 어, 와리니 팀에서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의 공격 찬스를 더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조금 아쉬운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자, 보호의 손길을 이용한 뉴페이스의 적극적인 딜링이 결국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 세트는 댕댕이 팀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네, 양 팀의 두 번째 세트입니다. 일단 조합이 변경됐습니다. 와린이 팀 사제를 포함시켰습니다.
네, 와리니 팀의 조합은 신성기사와 그리고 암흑사제가 포함되면서 조합에 약간 변경이 있었는데요.
네.
어, 암흑사제와 신성기사를 기용하라, 기용을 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이득은 어, 파괴흑마법사인 너더리 선수를 이제 신성기사인 이동현 선수가 이제 보호의 손길로 좀 더 공격적인 플레이를 지원을 한다거나, 그리고 암흑사제가 등장함으로써 상대방의 차단기를 좀 더 분산시킴으로써 너더리 선수가 좀 더 딜링을 하는데 자유롭게 혹은 좀 더 편안하게 딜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세트 주요 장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현재 이동현 선수와 글팽 선수 체력 모두 떨어져 있는 상태인데요.
네, 이 상황에서 공포가 들어가면서 이동현 선수가 바로 칼로 무적을 사용을 하게 되는데, 무적을 사용을 하고 heal up을 하고는 있지만 이때 당시에 유페이스 선수와 치킨잭 선수가 딜링이 너무나도 강력했기 때문에 결국에 힐 쿨기가 없었던 이동현 선수는 너더리 선수를 살려내지 못하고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이번에도 유동적인 힐러 매즈를 통해 승리를 따내는 댕댕이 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너덜 선수는 굉장히 딜 포커싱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자, 댕댕이 팀이 이 대 영으로 한 걸음 더 앞서가게 됐습니다. 자, 세 번째 세트 와리니 팀 결국 다시 한 번 더 전사를 꺼내들었습니다. 현재 경기 중반 부분인데요. 양팀 흑마법사의 체력은 굉장히 낮은 상태인데 셀렉트가 구축을 시전했습니다.
네, 보호의 손길을 바로 유페이스 선수한테 던지면서 안정적으로 가면, 가는 장면인데, 이때 아라지네 선수가 정신고리 토템과 그리고 보호의 손길을 정화함으로써 그걸 바로 무마시킨 장면이에요. 여기서 셀렉트 선수가 무적을 사용하고 힐링에 집중을 하지만 응전사의 쿨이 몇 초 정도 부족하면서 그때 결국 heal up이 안 되고 유페이스 선수가 마무리되는 장면입니다.
네, 다시 한 번 더 첫 번째 세트 조합을 들고 난 와리니 팀이 이번에 한 세트 따라가게 됐습니다. 세 번째 세트 와리니 팀의 승리로 경기 마무리됩니다. 자, 양팀 결국 네 번째 세트까지 왔습니다. 조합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맵은 달라란이네요.
네, 일단은 댕댕이 팀이 패한 뒤에 달라란을 고른 이유는 지난번 이 회차 경기 때도 패배했을 때 달라란 맵을 선택을 했단 말이에요. 그 부분은 다른 것보다 사냥꾼과 흑마법사가 치고 빠지기에 굉장히 용이한 맵이기 때문에 달라란 맵을 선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셀렉트 선수의 특성 변화도 좀 눈길이 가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셀렉트 선수가 일, 이, 삼 세트의 응전사의 경로라는 근접해서 타격을 하면서 힐링을 할 수 있는 스킬을 사용을 했었는데요. 어, 이 부분이 와리니 팀의 강력한 치감과 동반된 딜링을 살릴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많이 왔기 때문에 셀렉트 선수가 오히려 이축을 선택을 함으로써 상대방이 딜링을 하는 타이밍에 보호의 손길을 한 번이라도 더 줘서 안전하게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선택을 했습니다.
사 세트 주요 장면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아라지네 선수가 굉장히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 장면 보시면 아라지네 선수가 적극적으로 나와서 사수를 시전을 하게 되는데 이건 승부수를 던졌다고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하지만 이때 셀렉트 선수가 계급장을 아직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공격적으로 지원을 하려던 그런 포지션이 역으로 매즈를 많이 맞게 되는 그런 포지션이 됨으로써 경기를 가져가려다가 결국에 역으로 매즈를 맞고 카운터를 맞는, 결국에 너더리 선수가 마무리되는 그런 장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도 너덜 선수가 먼저 마무리가 됐습니다. 적절한 특성 변화 그리고 유리한 맵 선택을 통해서 결국 네 번째 세트 댕댕이 팀이 승리를 챙겨갔습니다. 삼 대 일 세트 스코어를 만들면서 이번 대회는 댕댕이 팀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